행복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극한미팅 4편 바로 여기 지민이와 성윤이 함께합니다. 아, 성윤아 화면 안 나오면 안 돼. 성윤이 함께합니다. 인사하세요 우리 친구들.
아, 잠시만요.
예. 자, 우리는 오늘 이 좋은 날씨를 맞아 지금 예배 끝나고 지금 밖으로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떤 또 극한 미팅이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 친구들 영상 따라와 주세요. 자, 조대꾸알 해주시고 그럼 지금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뿅! 안녕 친구들, 우리는 지금 중국집에 와 있어요. 하우츠라는 중국집에 와서 이제 성윤이랑 지민이랑 점심을 먹을 거예요. 야, 짜장면. 와. 자, 우리는 지금 탕수육 짜장면 이렇게 나왔어요. 저는 짬뽕을 시켰습니다. 자,
광고, 광고, 뒷광고.
우리 점심 먹고 또 뭘 할지 우리 친구들 기대해주세요.
아, 역시.
뿅! 맛있게 먹을게요.
짜장면.
자, 우리 친구들 점심 먹고 있는데 상원쌤이 왔어요. <laughs> 상원쌤 반가워요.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줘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이렇게 점심 먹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애들이 먹고 뭘 할지를 못 정하고 있어요. 네, 한번 정해지면 이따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뿅. 아, 자, 우리 점심 먹은 현장, 싹쓸이 현장. 아, 이렇게 싹쓸이 먹었어요.
목백이라서 다 못 먹었네.
뚝배기라서 좀 남겼어요. 그래도 너무 배가 불러요.
선생님, 이거 짝짝이 했다가 엄청으로 막 짜장면. 아, 짜장면 엄청 많이 남겼어요. 막 이런 거 어떻게
자, 이제 이동. 아, 우리가 오늘 갈 곳은 우리 친구들이 PC방 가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직 둘 다 PC방을 잘 안 가봤대요. 그래서 오늘 PC방 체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PC방에 가볼 때는 상상도 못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저는 로블록스에 가입했습니다. 로블록스 한 친구들 친구 추가해주세요.
일단 다시 왔는데요?
저예요. 자, 성윤이랑, 이건 성윤이고요. 성윤이랑 친구 됐어요. 지민이가 만들어서 들어오면 우리 셋이 로블록스 할 거예요.
아니, 저거 원래 있는데 또 뜯었어.
지민이가 지금 로그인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자, 로블록스 체험하러 떠나봅시다. 뿅. 자, 우리 로블록스 게임하고 있어요. 성윤이, 지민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도 로블록스 좋아했습니다.
스피드런이야?
네. Speedrun 해보자. Speedrun 들어가서 그냥 저는 이거 타이푼 조금만 할게요. Speedrun 이렇게 빨리 달리는 거 네.
게임 하는 거.
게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전도사님 보여주느라 떨어졌어! 들어간 거 아니야?
우리 편의점을 처음 경험하고 온, 아, 편의점이래.
PC방, PC방.
맞아. PC방. 말이 잘못 나. 로블록스 어때? 재밌었어요? 아, 성현이가 로블록스 진짜 잘하더라고요. 아, 전사님 오늘 로블록스 처음 해봤는데 많이 헤맸어요. 그래서 재밌네요. 집에서 이제 좀 꾸준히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자, 지민아, 오늘 PC방 처음 했는데 어땠어요?
선생님 뒤에!
오! 뭐야? 오! 쿠키 영상. 뭐 재밌는 거 해봐. 둘이 가위바위보 딱밤 맞기 할까?
네. 안 해요, 전 안 해요.
가위바위.
기건.
기권.
아니!
전사님이 나왔어, 전사님.
선생님,
가위바위보! 보! 보!
뭐, 스무개 한 거예요?
아, 아, 아,
딱 걸렸네. 아, 지금 약해요.
아, 아파. 끝났어. 가, 얼른 가. 왜 안 가? 가, 빨리 가. 가, 와. 쟤 왜 자전거 끌고 와서 타지는 않고 끌고 다니. <laughs> 지민 안녕.
어차피 나 뭐야? 찍고 있어.
너 왜 자전거를 끌고 와서 안 타? <laughs> 가자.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by my life. 차가운 우리 천국에 쉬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